자, 그런데 어쩌라고. 그게. 그런데 그런데 어쩌라고. 그런 거 없어. 아주 예뻐. 자, 유행을 떠나는 남자. 유행은 인생이야. 유행은 인생이라고. 유행은 없어. 여행을 타러 가볼까요? 여행을 타는 거. 여행은 타이머. 자, 타이머. 닥터방은 타이모, 내가 타이머 불러올게. 타이머! 타이머! 타이머 뭐하라고 했어? 나의 타이머는 나한테 전투라고. 타이머는 그니까 장사 안 됐군. 장사 안 됐니? 장사 나 좀 줄래? 장사하는 거, 장사하는데, 장사하는 것도 귀여워. 우리 민속이 1호야. 자, 타이머의 유산, 타이머한테 빌려줘. 자, 타이머한테 맡겨두라고. 타이머. 자, 타이머한테 맡겨줘. 타이머가 그렇게 재밌으니까 타이머한테 맡겨두라고. 복수의 시간이다.
타이머한테 맡겨두라고. 타이머한테, 그러니까 타이머한테 맡겨두라고. 어떻게? 그러니까 타이머한테 그래보다 적네. 그런 거 없어. 타이머한테 맡겨두라고. 타이머 없어. 그런 게 없다고. 그래서 이건 타이머한테 맡겨줘. 띵띵띵띵 띵띵띵 뜰 뜰 뜰 뜰.
Happy birthday.
어떻게? 띠디디 띠디디디 띠디디 니 띵 띵 띵 띵 띵. 띠디디디디 뜰 뜰 뜰 뜰 뜰 뜰 뜰. 그러니까 입력으로 했어야지. 자, 고객 탐지기, 탐지는 거야. 탐지는 데서 탐지기 보자. 탐지기는 탐지기가 탐지기 뭐자 탐지기 탐지기 탐지기. 그러니까 타이머한테 빌려줘. 타이머한테 맡겨두라고.
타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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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타이머.
이 카페는 24시간 오픈. 카노.
결혼식 참석할 거야. 선물하고 결혼식 참석은 다르지. 참석할 거야. 결혼식 참석 선물하고 결혼식 참석할 거야. 선물하고 결혼식 참석은 다르지. 내 딸 결혼식이야. 나 유진이 엄마야.
내 남자 뺏어간 홍유라 축하하러 가시겠다고.
엄마하고 혜준 씨하고 여기 같이 왔었어요?
어?
왜 엄마라고 나한테 말 안 했어요?
우리 집에 기생충이 살고 있었네. 언제부터 여기 숨어 살았냐고? 거기서 간다면 내가 줄게.
판도라를 제가요?
아버님, 뭐 좀 여쭤볼 게 있어서요.
고마워 유진아. 엄마 딸이 돼줘서.
둘이 뭐 있는 것 같은데.
캐리 정체 궁금하지 않아? 네가 누군지도.
무슨 소리냐니까?
끝.